리치마인TV의 올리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제가 드디어 화이트보드 앞에 섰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적자생존. 제가 2분 정도 시간을 드릴 겁니다. 적자생존이 뭐냐? 적는 자만이 살아남는다. 지금 이 시간 요 유튜브 앞에서요, 화이트 A4 용지랑 볼펜 하나 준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또박또박 적는 그림을 따라서 한번 적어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일입니다. 나 어제까지는 가난했어. 나 어제까지는 슬펐어. 나 어제까지는 꿈도 없었어. 하지만 리치마인TV를 만나고 오늘 이 시간부터는 나에게 꿈이 생겼어. 나에게 희망이 생겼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만났어. 하시는 분들은 꼭 준비하십시오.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람은 안 바뀐다고. 그 말 저는 공감합니다. 참 바뀌기 어렵습니다. 저도 참 안 바뀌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고집도 세고요. 근데 내가 성공을 하고 싶고 내가 꿈을 이루고 싶고 그리고 정말 자유로운 생활을, 인생을 살고 싶어서 조금 바꿨습니다. 뭘? 생각을 바꿨습니다. 생각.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 생각을 바꾸다 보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 새로운 도전이나 정보에 조금 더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까지 바깥에서 말하면 다 도망가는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28년 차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 최고의 인생템 회사를 만나고 제품을 만나고, 자, 오늘 이 시간 아주 파워풀한 여러분들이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림을 제가 하나 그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앞 시간까지만 해도 조금 앉아서 이렇게 말로만 어떻게 해라, 이런 제품이다, 그 다음 11만 원 정도의 제품을 드실 용의가 있느냐, 이런 분들을 함께 진짜 나랑 1년 동안 계약 결혼을 해서라도 같이 먹고 건강하고 성공하자라는 말을 말로만 했습니다.
비즈니스를 오래 한 사람들도요, 이렇게 한두 번 들어서 잘 몰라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정도를 저는 이 돈이 되는 마케팅을 좀 많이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난 후에 저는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자, 그럼 그 결정을 내리게 된 그림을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은 적자생존 1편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카메라의 지지대가 보통 다들 아시죠? 삼각 지지대를 씁니다. 삼각 지지대를 쓰는 이유가요, 아무리 바닥이 그 뭐 바위가 있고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 모래사장 아니면 뭐 각도가 안 맞는 곳 이런 곳이라도요, 삼각 지지대는 다 맞출 수가 있대요. 그래서 가장 안정된 움직이지 않는 요런 이걸 잡을 수 있죠. 이게 삼각 지지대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삼각형으로 시작하는 그림, 이게 하나의 셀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포 하나. 이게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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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된다? 네트워킹, 소비자, 그룹, 팀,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기본입니다. 자, 최초에 나라는 사람이 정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저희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산화질소에 대한 제품이 도대체 뭐야? 여기 위에 있죠? 밴드 검색, 리치마인이라고 검색을 하면 밴드가 뜹니다. 그러면 그 밴드에 들어오셔서 이 제품에 대한 정보를 사장님들이 직접 한번 알아보시고요. 난 이것까지도 못하겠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그분은 돈 벌 자격이 없습니다. 돈을 벌려면 본인이 직접 알아봐야 됩니다. 제가 사장님들 직접 만나서 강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화면을 통해서 저 화면 듣다가 끄시면 그만이에요. 나 이거 듣기 싫어, 보기 싫어. 자, 이렇게 제가 자유롭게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 이 제품을 죽을 때까지 먹어야 되겠다. 난 내 건강을 위해서, 첫 번째, 나는 건강을 위해서 나는 이 제품을 꾸준히 먹어야 되겠다. 비타민C 유산균, 네, 저 꾸준히 먹어요. 자, 그래서 브랜드 체인지 해야 되겠다. 왜냐? 산화질소가 들어있으니까. 그리고 성분을 보니까 제품력 대비 가성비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우리 가족이 먹는 게 11만 원 이상은 더 먹습니다. 자, 근데 나 혼자 가장 최소의 금액이 11만 원 정도의 제품을 나는 매달 먹겠다. 사업을 하든 안 하든 나의 건강을 위해서. 자, 근데 두 번째, 돈까지 들어온대. 그래서 귀가 당나귀 귀가 된 거지. 자, 그러면 룰은 이렇습니다. 제가 이달부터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지금 이달이 자, 2022년 1월이라고 할게요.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그러면 2022년 1월에 저 이샘결이 11만 원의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열심히 먹었어요. 먹고 리치마인TV 보고, 오, 괜찮네. 다음 달에 나처럼 이렇게 11만 원을 매달 먹을 나의 가장 소중한 사람, 먹을 사람입니다. 사업하는 사람, 뭐 이렇게 너무 거창하게 말씀하지 마세요. 그리고 뭐 미팅 참석해야 된다. 무슨 미팅을 참석해? 아니, 사장님들 제품 뭘 사는데 교육받고 미팅하고 뭐 이렇게 해서 제품 사세요? 그렇지 않잖아요. 나랑 이렇게 같이 이런 좋은 제품을 너 매달 11만 원 먹을 수 있겠니? 나랑 그러면 먹어보자. 자, 근데 돈도 된대. 그러면 나 1년 먹겠다고 약속했거든? 그럼 너도 나처럼 1년 먹겠다고 약속해. 라는 분 두 분입니다. 나 한 10사람 있는데? 아니요, 두 분입니다. 두 분. 자, 그러면 2월에 나는 이렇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 또한 11만 원, 11만 원의 소비자가 되었습니다. 어떤 소비자? 자동 주문을 하든 아니면 매달 먹겠다고 약속을 해서 프리마인의 우수 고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2월에 본인, 제가 본인만 적을게요. 본인은 2월에도 먹죠. 11만 원을. 그렇죠? 자, 근데 두 분, 2월에는 두 분을 소개했잖아요. 그러면 이 두 분이 얼마를 먹었다? 합해서 22만 원을 먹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나의 할 일은 끝났어요. 끝났다고요. 자, 그러면 이게 복제가 어느 정도까지 되느냐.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 아래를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이 된다는 거죠. 자, A라는 사람은 이 사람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은 나예요. 맞죠? 자, 그러면 이분도 삼각형. B라는 사람도 본인이 생각됐을 때는 납니다. 그러면 이 본인도 나와 똑같이 삼각형. 언제? 3월에. 이분들은 2월에 시작했지 않습니까? 이분들은 2월에 시작했어요. 그러면 2월 한 달 열심히 드시고, 자, A와 B, A와 B를 3월에 두 분씩을 소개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초의 나는 3월에 또 하죠. 맞나요? 자, 그리고 2월에 하신 분 3월에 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3월에는 몇 분이 더 생겼다? 네 분이 더 생겼어요. 그래서 얼마가 됐다? 플러스 44만 원의 매출이 다시 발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나를 혼자 기준으로 봤을 때는 33만 원이 3월 달까지 매출이 뭐가 돼 있다? 본인 코드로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4월입니다. 4월. 나 또 11만 원을 했습니다. 맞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이분들 네 분이 최초의 트라이앵글 삼각형을 만드는 거와 똑같은 복제로 삼각형을 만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A, B, A, B, A, B, A, B를 소개합니다. 자, 그러면 4월에, 자, 최초의 나는 1월, 2월, 3월, 4월, 4월까지 저는 11만 원을 몇 번을 먹었다? 44만 원을 먹었습니다. 나 본인. 자, 그리고 자, 이때 4월에 최초에 2월에 드신 분 22만 원 먹죠? 자, 3월에 드신 분 44만 원을 먹습니다. 자, 4월에 몇 분 들어왔습니까? 8분. 그럼 얼마? 88만 원의 매출이 떠서 나의 하부 매출은 이 금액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5월에 어떻게 되느냐? 11만 원을 먹고 소비자로 계속 먹었는데 도대체 나한테는 언제 돈을 줘? 언제? 자, 5월에 드디어 이분은 4월에 44만 원의 누적 점수로 나라는 사람은 이 프리마인에서 모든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 1단계를 통과했습니다. 더 이상 생각 안 하시면 됩니다. 왜? 나는 매달 먹을 거니까. 자, 그러면 5월입니다. 5월에 매출로 해서 뭐가 된다? 나 본인은 이 매출 플러스 5월에 또 매출이 들어오죠. 얼마가 들어옵니까? 88만 원의 더블. 왜냐? 또 각자 삼각형의 복제를 할 것이니까. 얼마? 11만 원의 소비자 고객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네트워킹이 이루어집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네트워크에 좀 부정적인 사람들. 이렇게 내려가면 20몇 단계인가? 뭐 30몇 단계. 나 계산도 안 해봤어요. 늘 지나면 뭐 전 세계 사람이 다 돌아야 된대요. 여러분, 산화질소는요, 전 세계 사람이 다 먹어야 돼요. 다. 정보는요, 누가 먼저 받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 전 세계 사람이 다 들어오면 어떡해 라는 걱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산화질소는 전 세계 사람이 다 먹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산화질소의 가장 강력한 제품력과 가성비를 가진 회사가 어느 것이다? 프리마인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최고의 장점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고로 큰 무기, 핵보다 더 큰 무기, 그걸 프리마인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복제가 시작이 돼서 5월달 5개월 차, 1, 2, 3, 4, 5개월 차에 부터는, 자, 이로 인해서 하부의 매출 대비 나에게 커미션이 올라옵니다. 그래서요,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할 일입니다. 자, 산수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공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좌우. 자, 여기서부터 2월부터 2명, 4명, 8명, 16명, 32명, 64명, 128명, 256명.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내려왔을 때 2월, 3월, 4월, 5월, 5월 차에 소정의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6월 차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제가 공짜로 먹는 것부터 계산했거든요. <laughs> 공짜로. 자, 6월 차에는 내가 나부터 공짜로 먹을 수 있는 돈이 들어옵니다. 11만 원의 제품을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수당 정도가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7월부터는 정확하게 이렇게 진도가 나갔을 때 얼마가 들어오느냐? 약 55만 원 정도의 커미션이 발생됩니다. 매출 대비 커미션. 이건 그냥 외우시면 돼요. 우리가 1 더하기 1은 2인데 그 1 더하기 1이 왜 2일까? 라고 고민하고 파헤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8월차. 제가 여기 앞에 적을게요.
제가 앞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배수의 법칙을 모르면 돈 벌 수 없습니다. 복리의 계산을 할 수 없는 사람이면 자산을 굴리는 거에 대해서는 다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복리에 복리가 더해지는 게임입니다. 나 혼자서 11만 원이지만 우리가 모였을 때는 수십억, 수백억이 될 수 있는 돈입니다. 그래서 쿠팡, 아마존 모든 엄청난 플랫폼 비즈니스가 지금 전 세계 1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7월에 55만 원의 정도의 수당이 들어옵니다. 커미션이. 자, 그럼 8월은 얼마? 오케이, 110만 원. 자, 9월은 220. 10월은 440. 11월은 880. 마지막 1년차 빠라바라바라바 12월 차에 약 2천만 원의 커미션이 발생됩니다. 단돈 11만 원으로. 자, 로또 왜 삽니까? 걸릴지 안 걸릴지 모르는 행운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자, 그런데 프리마인 마케팅은 뭐냐? 로또하고 전혀 다르죠. 이건 확정입니다. 확정. 이렇게 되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나로부터 같이 먹겠다는 사람 두 분입니다. 이분 또한 두 분입니다. 이분 또한 두 분이고 이 사람 또한 두 사람입니다. 자, 이로 인한 네트워킹이 되어서 1년 차가 딱 되는 12개월 차에는 얼마다? 2천만 원의 수입이 됩니다. 자, 그러면 13개월 차는요? 오, 당연히 4천이 되겠죠? 자, 14개월 차는요? 8천이 됩니다. 15개월 차는요? 자, 이때는 1억 6천이 되는 게 아니고 1억으로 끝입니다. 1억, 2억, 3억. 회사 부도나요. 그쵸? 우리는 한도가 있습니다. 얼마 더 이상 안 준다? 한 달에 1억. 주급으로 2,500만 원. 4주니까 1억의 한도를 끊어놨어요. 그래서 최초의 나라는 사람이 자, 7월에 55만 원을 받았다면 내가 8월에 110만 원 받을 때 어떻게 된다? 나 직접 소개한 이분들이 55만 원을 받는 겁니다. 내가 220 받을 때 2월에 들어온 분은 110을 받고 3월에 들어온 분은 55만 원을 받는 겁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나만 돈을 벌고 이 사람들은 돈 못 번다? 아닙니다. 한 달씩만 미뤄지는 것 뿐이에요. 자, 내가 만약에 2천을 받았을 때 1대는 880, 2대는 440, 3대는 220, 4대는 110, 5대는 55만 원을 받는 겁니다. 물론 이분도 1년이라는 시간이 되면 똑같이 이 돈을 받죠. 자, 그러면 모두 다가 15개월 차가 지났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다 1억입니다.
연봉 12억의 주인공이 됩니다. 얼마로? 11만 원으로. 진짜 이게 맞다면 누가 안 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안 해요. 안 하시더라고요. 안 하시는 게 아니고 못하지. 못한다는 건 핑계죠. 누가 그래요? 11만 원을 먹을 사람도 잘 없더라. 한 달에 11만 원을 소비를 할 사람이 지금 이 시국에 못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못하는 사람 있습니다. 근데 저 마음속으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똥 싸고 있네. 전 그렇게 말합니다. 11만 원을 못 쓰는 게 아니고 안 쓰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은 자기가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겁니다. 11만 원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그분은 자기 인생에 꿈도 성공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남자분들 나 담배도 안 하고 술도 안 해 하시는 분, 그분들 돈 11만 원 있습니다. 담배 한 갑 요즘 얼마 하나요? 한 4, 5천 원 하죠? 그거 하루에 한 갑이면요, 한 달에 돈이 10만 원이 넘어요. 친구랑 소주 한 잔 먹어. 물론 매일은 안 하겠죠. 퇴근만 하고. 그거 먹는 돈 모으면요, 뿜빠이를 해서 먹어도요, 사장님들 부식비, 유흥비 한 달에 10만 원 넘습니다. 그런 거에는 돈이 아깝지 않고 내 건강을 위해서, 나의 건강한 부자를 위해서, 나의 꿈을 위해서 한 달에 11만 원 쓰는 건 아까운 거죠. 왜? 1호를 못 믿으니까. 1호를 못 믿으니까. 근데 진짜 만약에 이게 맞다면 지금 오늘 이 시간부터 당장 하셔야 됩니다. 프리마인 회원가입 하시고 11만 원 제품 주문하시고 정말 한 달 동안 열심히 드셔보시고 나랑 이렇게 하실 분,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두 사람에게 이 정보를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신용불량자 되고 부부가 이혼하고 가정 파탄나고 하는 그런 피라밋 다단계가 아닙니다. 제발 한 번만 더 정확하게 검토해 보시고 사장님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한 부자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적자생존 2탄 정말 파워풀한 마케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